자, 이게 10번 문제인데 요약이거든? 요약을 항상 아래 먼저 읽어보니까 아래 읽어볼게. 자, although it is blah blah difficult, useful, necessary, required, possible. 힘들다, 유용하다, 꼭 필요하다, 꼭 필요하다, 가능하다? 글쎄 모르지. 뭐 어떡하러. 앞에 이 가짜 to 진짜. 가짜 가짜 진짜. 비록 그것이 응 하지만, 근데 그게 뭐냐면 to attribute functions to anatomical parts of the brain. 아, 이거 그 부여하다 그걸로 썼구나. attribute. Attribute가 뜻이 두 개야. 뭐 누구누구 탓으로 돌리다라는 뜻이 첫 번째 뜻이고 또 이게 두 번째 뜻이야. 특성을 부여하다 그 뜻이야. 특징 지우다 그거든. Attribute 특징을 준다. 이거 그냥 give라고 해. Give야, give. 그냥 give로 해봐. 이거 더 쉬워. 부여하다라고 해. 부여하다. 특징을 부여하다. 잘 봐. 기능을 부여한다. 기능 어디에다가? 해부학적 part of the brain에다가. 단어를 알면 좋지 알아야지. 해부학이라는 단어 자주 나와. 그러니까 뇌도 전두엽이 있고 그다음 또 뭐 있어? 뇌간이 있고 후두엽이 있고 측두엽이 있고 막 대뇌피질 막 되게 많잖아. 그 부분마다 역할이 다 다르다는 걸 알아야지. 생물을 배웠으면. 문과라고? 야, 씨, 문과는 생물 몰라도 되냐? 알아야지. 어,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뇌 부분마다 역할이 다 달라. 그거 배웠잖아, 생물 시간에. 중학교 때도 생물 배웠잖아. 잤다고? 예라 이씨. 어, 그거야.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은 어렵다? 유용하다? Necessary? 유용하다 아니냐? 유용하긴 하지만 the anatomical and functional boundaries of those boundary는 경계선이 애매모호하다. 무조건 애매모호하다 답일 거야. 역할의 경계선이 애매모호하다. 그게 팩트잖아. 과학적 팩트잖아. 아직 다 밝혀내지 못했잖아. 그래서 연구 중인 거잖아. Are not clear. Clear 어딨어? 에이, 에이. 여기 not이 붙어 있잖아. 그 뭐야? 어, 애매모호하지 않다? 야, 단어 좀 외워. Blurry, 애매모호한, unclear, ambiguous. 이런 뜻으로 쓰는 거야, 이거. Blurred, blur가 흐릿하다는 뜻이잖아. 흐릿하지 않다? 아니지, 흐릿하다지. 앞에 not이 붙어 있다고. Not flexible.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 고정돼 있다? 고정돼 있지 않지. 지금 모른다니까. 무슨 clear cut하지 않다. 됐어. 어차피 답은 4번 아니면 5번이야. 앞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지? Possible. 가능하긴 하지만. 필요하다. 필요하긴 하지만. 아니지. 5번이지. 가능하긴 하지만. 물론 그래 돼. 대충은 알 수 있어. 전두엽이 무슨 역할을 하고, 응? 측두엽이 무슨 역할을 하고, 대뇌피질이 무슨 역할을 하고, 뇌간이 무슨 역할을 하고, 그 해마가 뭐지? Hippopotamus, hippo 뭐 있는데? 야, 뇌에서 해마가 무슨 역할을 하냐? 난 그거 못 외웠는데. 몰라, 해마도 무슨 역할이 있어. 어쨌든 그렇긴 하지만 역할을 부여할 수 있긴 하지만 가능하지만 정확히는 모른다 이런 뜻일 거야. 정확히는 모른다. 아, 뭐야? 나 벌써 체크했네?
내 손모가지 어떡하지? 기다려봐. <laughs> 잠깐만. 아니야. 나 자신 있어. 나 자신 있어. 이거 분명 5번이 답이야. 나 내 손모가지 걸 수 있어. 어, 잘리면 어떡하지? 기다려봐. 아니야. 맞아, 맞아. 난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이거 문제를 좀 성의 없게 냈어. 너무 쉽잖아. 답이 딱 보이는데 어떡해. 맞을걸, 5번. 자, 보지. 볼게. It is the brain. 어? 뭐야? Is the brain, 아, 깜짝이야. Is the brain an assembly of 합쳐진 거. Assembly. 원래 그 조립이라고 하잖아. 조립. 합쳐진 거니까 combination이라고 할게. 되지 않나? 어, 맞지? 합친 거. 어? 그래서 부분을 합쳤다고 해서 assembly 썼구나. Combination밖에 떠오르는 단어가 없는데. 합친 거. Of distinct 서로 다른 component를 합친 거. 부품. 아니, component가 parts잖아. 부품. 구성 요소. 부품이야, 부품. 부품을 합친 거다. 아, 대뇌 피질, 측두엽, 뭐, 그 뇌의 다양한 부분을 하나로 합쳐서 뇌가 되는 거잖아. 그지? Each 각각은 with a 가지고 있다. With 자체가 가지고 있다요. With a defined 규정된 그리고 separate 각각의 따로따로 기능을 가지고 있나? 이렇게 물어봤네, 지금. 합쳐진 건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거 합쳐진 거 맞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합쳐진 거 맞니? 근데 대답은 아니다겠지, 그럼? 아니, 아니다? 자, one of the many difficulties in studying 어려운 점이 있어. 연구하는데 어려운 점. 뭘? How the brain works. 근데 그 이걸 연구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점 중에 하나는 is precisely because 뭐 때문이다. 정확하게 뭐 때문이다. Exactly. 뭐 때문이다? Because it is not arranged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배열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게 주제문이네. 그러니까 명확하지 않다 맞는 것 같은데. That does not mean that 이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One cannot assign specific function을 부여할 수 없다는 건 아니다. Assign 배정하다, 부여하다 단어. 일을 맡기다. 일을 너에게, 내가 숙제를 너에게 배정하고 숙제를 너에게 주다. 어, 주다야, 주다. 부여하다. 그래서 assignment가 숙제잖아. 숙제. 부여한다. 일을 맡긴다는 뜻이야. 부여한다. 특정한 기능을 to anatomically recognizable parts. 해부학적으로 인식 가능한 부분 of 뇌. 뇌가 이렇게 덩어리가 여러 개로 돼 있어. 해부하면 알아. 의대 가서 해부를 해봐. 그러면은 이게 뇌가 한 덩어리가 아니라 한 다섯 개, 여섯 개 조각으로 다 쪼개져, 이렇게. 쪼개져. 자동적으로.
Indeed, one can, for example, 할 수 있다. 아, 쪼갤 수 있다. The cerebral cortex, 이게 대뇌피질. Cerebral 자체가 이제 뇌, 대뇌피질, 뇌, 뇌, 뇌. 이 cerebral이라는 단어 자체를 뇌라고 생각하면 돼. 대뇌피질 that forms 가장 크지. Most of the outside of the brain, 바깥쪽. And gives it its typical wrinkles. 주름 잡혀 있어. Or folded appearance, 모습. Has areas that we know are, 이거 삽입어구, 이거 잘 묶어. 이 area는 우리는 알고 있다. 이 area가 are concerned with 관련. 이거 야, 걱정 아니야. Concerned about이 걱정이고 concerned with, associated with잖아. 관련이야, 관련. 뭐뭐와 관련돼 있다. Identifiable actions. 행동과 관련이 있다. 행동은 대뇌피질에서 내리는구나. 알았어. One is responsible for generating movement, 움직임. Another for analyzing incoming visual information. 시각도 여기서 처리하네. And so on 등등등. <coughs> Similar functional boundaries have been recognized. However가 나와야 되나? 자, recognized in other parts of the brain에서 that is not an issue. 이게 문제가 아니다. What is, however, 문제인 것은 what is an issue is 이거야. 아, 이거 생략이 돼 있어. 이런 생략 때문에 영어 어려운 거야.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해석이 돼야 돼, 이게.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야 된단 말이야. What is an issue, however, is 이거 인지 아닌지가 문제다. 뇌를 쪼갤 수는 있어. 왜 쪼개져 있어? 다섯 개, 여섯 개 조각으로 쪼개져 있어. 그리고 기능이 달라. 하지만 문제가 되는 건 뭐야? Whether there are clearly defined boundaries 이거야. 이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Clearly defined boundaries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문제다. Between these areas 사이에 either anatomically. 야, 뇌가 다섯 개의 조각으로 쪼개져 있어. 맞아. 야, 그러면 그게 다 끊어져 있겠냐? 이런 연결이 돼 있겠지. 씨. 뇌가 다섯 토막으로 끊어져 있다고? 분리돼 있다고? 연결이 안 돼 있다고? 그 다섯 개 조각이? 연결이 당연히 돼 있지. 좌뇌 우뇌도 뇌간으로 연결, 그 bridge라고 하는 뇌간으로 연결이 돼 있잖아. 알잖아. 배웠잖아. 어. 야, 문과는 이 지문 틀려야 돼, 그럼? 말이 안 되지. 문과가 왜 틀려? 나도 문과인데. 나 맞추잖아. 아니, 뇌에 대해서 좀 알아야지. 요즘에 뇌과학 brain science가 핫해. 핫해, 핫해. 그래서 시험에 되게 잘 나와. 내가 맨날 강조하잖아. Brain science 시험에 잘 나온다. 왜? Brain science랑 AI랑 연결이 돼 있어. 그래서 AI도 시험에 잘 나오고 뇌 구조 이런 것도 시험에 진짜 잘 나와. 꼭 기억해. 자, 나 어디까지 읽었지? 어, 됐고. Where does one begin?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끝나나? 이것도 뭐 힌트를 주네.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끝나나? 이게 경계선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그지? Boundaries. Or functionally, 기능적으로 또 어느 기능? 이 A라는 부분은 어떤 기능? B라는 부분은 어떤 기능? 그 기능이 겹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럴 거란 말이야. Is there a circumscribed area of the brain?
Circumscribe 둘레에다가 선을 그렸다 이 뜻으로 썼구나. Area of the brain 경계선이 있는 지역. Borderline area, borderline area 이렇게 하지. Borderline area, lined areas of the brain that has an equally precise function. 똑같은 기능을 가진 그런 부분이 있나? The answer to both questions is resounding no. Resound가 원래 소리가 울린다는 뜻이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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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에코처럼 메아리 울리듯이 울린다. 뭐 아, 그냥 no다. 확실히 definitely no 이렇게. Is a definite no. 이 단어 쓰지. 확실히 분명히 no다. No라는 소리가 막 울린다. Resound, resound. 소리가 다시 난다는 뜻이야. 울리는 소리 뭐 이런 거 resound, resounding이라고 해. 잠깐만, 나 맞은 거지? 나 맞은 거 맞지? 가능하긴 하다. 하지만 아까 위에서 가능하다고 했잖아, 그지? 가능하다고 했어. 아, 여기 indeed one can이라고 했잖아. 녹색으로 해줄게. 네 번째 줄에 아, 가능하다고 했어. 실제로 가능하다. 분류하는 거 assign one cannot 어? 아, 여기서 그랬잖아. 아니다. 배정할 수 없는 게 아니라 그럼 배정할 수 있다잖아. 그러니까 indeed one can이지. 응, 이거야 이거. 배정할 수 있다. 특정한 기능을 뭐에다가? 해부학적으로 인식 가능한 뇌 부분에다가. 뇌 부분이 A, B, C, D 뭐 A, B, C, D, E 다섯 개가 있어. 그 다섯 개마다 기능이 다 기능을 부여할 수 있어. 너는 뭐 시각 중추, 너는 청각 중추, 너는 뭐 배고픔을 느끼는 거, 너는 뭐 갈증을 느끼는 거 이걸 다 부여할 수 있다고. 그래서 indeed one can이라고 써 있잖아. 맞잖아. 박사구리잖아. 나 맞은 거잖아. 5번 맞지? 뒤에서 뭐라고 했지? Clear cut 하지 않다. No. 어. 왜 no라고 했지? 뭐 하지 않다라고 한 거지? 할 수 있나? Boundary define 요거 이미 색칠해놨잖아. 이게 clearly defined boundaries 요거 되나? 응, 안 되는데요. 끝. 문제는 쉬워. 근데 내용은 좋아. 문제는 너무 쉬운데 내용이 좋아. 지금 단어가 이거 봐봐라. Attribute 이 단어 야, 이거 목숨 걸고 외워. Attribute가 뜻이 두 개가 있다고 했어. 누구누구 탓으로 돌린다 요거. 그리고 뭐뭐의 기능을 특징을 부여하다. 둘 다 외워야 돼. 둘 다 외워야 돼. 오, 정말 좋은 글은 되게 좋아. 글 되게 좋아. Assembly 단어 좀 외우고 조립. Component 이런 거 아니까 됐고 구성 요소. Precisely 아니까 됐고 assign 단어 좀 외워. 그리고 concerned with 이거 걱정 아니야. Concerned about이 걱정이고 concerned with는 뭐와 관련되냐. Boundaries 경계선 단어 외우시고 identifiable 이런 단어는 쉬운 거니까 됐고 단어가 엄청 어렵진 않구나. Anatomically 이 단어 좀 외워. Anatomy 해부학. 의대 가면은 배우는 거 시체 배 갈라서 막 다 해부해보는 거 anatomy. 됐네요. 단어 요거밖에 안 나왔네. 자, 여기까지. 답 맞지? 5번 맞아.